너도 올린다. 어우, 추워.
요걸 누르면 이제 요걸 빨갛게 돼 있으면 여기 촬영되는 거야.
아,
우리가 당면한 과제라는 그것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의 지혜가 맞닿아져서 미래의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뜨거워지고 있는 지구. 지구 우리의 문제입니다.
좀 차가워.
케이비에스 라디오 기후위기 대응 캠페인 지구를 살려야했습니다.
차가 올라온다. 넓은 데서 기다리고 있어, 여보. 괜찮아? 아, 무슨 또 차가 올라오냐?
올라오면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무슨 차야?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월요일 아침인데요. 도로가 많이 미끄러운
찝차네.
응?
가운데 강원 영동과 산지, 지리산 부근으로는
찝차야.
진짜가 아니라 뒤에 저거 저 쌍용차 저거
강한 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에 내일 아침까지, 전라권과 제주도는 오전까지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어,
강원 산지에 시간당 삼에서 팔 센티미터의 폭설이 오면서 대설주의보가 모두 경보로 강화했고요. 고성, 태백, 평창, 김천, 산청, 경북 북동 산지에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앞으로 이 지역에 최대 칠에서 많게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강원 산지는 최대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눈이 더 쏟아지겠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 온대.
습하고 무거운 공기라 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그러니까 더 있으면 겁이 나서 못 가.
어,
남해안과 제주도는 최대 삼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흐리지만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밀린다.
낮 기온은 서울이 사 도, 대전 오 도, 대구, 전주 칠 도, 강릉은 구 도 등
올라오는 건 더 쉬워 차라리.
어, 내려가는 게 더 무섭지.
아침과 낮은 해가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좀 떨어지는데요. 서울이 영하 삼 도 등으로 큰 추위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경상권 해안과 남해안, 제주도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서해 중부에서를 제외한 대부분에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은 삼 점 구 도, 오늘 서울에 내린 비의 양은 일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감사합니다.
눈이 오네.
한국인의 중심 채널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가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
계속. 아이고, 안개다, 안개.
강릉 에프엠 구십팔 점 오 메가헤르츠, 고성 구십오 점 칠, 속초 팔십팔 점 일, 동해 설정 팔십팔 점 오, 태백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강릉 제일 라디오입니다.
안개, 안개. 다 왔나?
에이치엘케이알.
조금 이제 아래 길 다 왔다.
우리 멀었어.
아니, 오르막, 오르막. 내리막은 이제 다 왔다. 거진 백구십, 백육십 미터. 자주 왔다 갔다 해야 돼. 화면이.
응?
어. 아니, 조금 더 늦게 해도 돼.
내려왔구나.
어, 뭐 이제 다 한 번에 또 닦어. 우회전으로 와야 돼.
민주당 내 친명, 친문 갈등이 확산하는 가운데 이재명 대표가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단합과 총선 승리를 강조했는데요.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낸 노영민 전 실장과 얘기
오, 눈 많이 오네.
어?
나눠보겠습니다.
많이 오네.
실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내려왔다.
어제 이재명 대표 문재인 전 대통령 회동에서 낸 메시지 보니까 우리는 하나다. 용광로처럼 분열과 갈등을 녹여내겠다. 하며 단합에 이제 방점을 찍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도 최근 친명, 친문 갈등이 예사롭지 않다고 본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우리 그 당원들, 그 지지층들의 간절한 그 소망이 있었죠. 아, 반드시 야당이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총선에서 승리해서 아, 정권 교체의 교두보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그 절체절명의 사명 앞에서 당내 갈등은 아, 윤석열 도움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 그런 당원들의 그 소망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회동이었죠. 그래서 당연히 아마 아, 당의 단합을 그 당적으로 그 표시하는 그런 메시지가 나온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명문 정당이라는 말로서 아, 그것이 이루어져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회동 큰 틀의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볼 수 있고 이 대표가 앞으로 당내 통합 리더십 보여주려면 어떤 조치, 어떤 스탠스가 더 필요하다고 보세요?
글쎄요, 뭐 통합을 위한 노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짧게 그렇게 이제 대답하셨네요. 당 일각에서 제기된 친문계 불출마에 대한 논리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윤석열 정권 탄생시킨 책임론입니다. 추미애 전 장관은 노영민, 임종석 두 전직 비서실장을 겨냥해서 정치적 양심이 실종됐다며 총선 불출마를 요구했습니다. 이런 책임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공천하고 이거는 항상 당내에서 아, 경쟁이 있어 왔습니다. 그 일환이라고 보고 있고요. 아, 크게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근무는 지켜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본인이 공천 받는 그다음에 향후 어떤 어, 본인의 정치 일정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뭐 그거는 뭐 글쎄 제가 뭐라고 답변하기
이 사람 지금 누구야?
노영민, 노영민, <coughs> 임종석, 노영민.
아, 예, 요구하는 사실은 당의 그 화합을 저해하는 과정을 설치하는 그런
대통령은 잘 못 보잖아.
윤석열 같은 사람을 세우다니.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이 알기로는 문정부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은 사 대 권력기관장, 즉 국정원장, 검찰총장, 경찰청장, 국세청장 인사에 개입 못하게 돼 있다. 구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음, 사실은 그동안 그 청와대 내부에서 있었던 일, 그런 것을 이제 가급적 밝히지 않으려고 해왔죠. 그런데 아, 친문이 고리를 잠그는 듯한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더 이상 참지 못하기 어렵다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은 대통령 비서실장이 인사추천위원장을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아, 권력이 집중된다. 그래서 사 대 권력기관에 대해서는 내부 결정을 하나
아, 그렇습니까?
비서실장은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 민정수석은 대통령의 직권에서 결정되는 그런 구조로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제 추미애 전 장관이 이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노영민 전 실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팔아서 손준성 검사를 콕 집어서 유인 청탁을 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뭐 비서실장이 대통령을 판다는 게 현실적으로 <laughs> 어떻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네? 그리고 청탁을 합니까?
뭐 또 정치하려고 그러나 보지 노영민이?
비서실장이
그렇지. 뭐,
청탁
청탁을
딸
검사, 손준성
하는데, 네.
자르려고.
검사라고.
아, 예, 그건 제가 보기에 뭔가 착각을 하시는 것 같고 아시면서도 아, 그러는 것 같아요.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아, 정치적 개인의 정치적 이해가 아, 당의 그 단결과 그 앞서는 사람들이 종종 그 선거를 앞두고는 나타납니다. 아, 제가
여기, 여기도 저기 제설 안 해줬나 여기는?
네. 이렇게 이제 추미애 전 장관은 전
어?
아닌 것 같아.
청와대 인사들에게 불출마를 요구했는데 정작 본인은 전략공천을 받을 거라는 관측이 이제 당내 일부 있는 것 같아요.
여긴 안 했나 봐. 그럼 도암댐에서 올라왔나?
물론 결정된 건 아닙니다만 이런 전략공천설 들으셨어요?
그냥 뭐 그냥 언론을 통해서 했습니다.
좀 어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디 들은 얘기는 없어요.
네, 뭐, 뭐, 당 내에서 그런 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제가 알지를 못해요.
참 일로
응?
여기 보고 올라왔나 봐.
그리고 그런
아까 차.
응, 응.
것들은 결국 당이 판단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아까 제가 이제 친문계 불출마, 그 당시 이제 청와대 인사들 불출마해라 이런 요구의 첫 번째 그 논리는 말씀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 논리가 뭐냐면 문재인 정부 인사들이 출마하면 정권 심판론이 희석된다 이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번 총선 구도가 어, 야당이 바라는 게 정권 심판론인데 전 정권 현 정권 대결처럼 보이면 정권 심판론이 흐지부지 된다. 그런 논리를 펴고 있어요. 어떻게 보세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이번 총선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이 년 더 지난 시점에서 아, 치러지는 겁니다. 아, 윤석열 정권이 국정 운영을 잘했으면 국민들께서 윤석열 정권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여당에게 투표할 것이고, 국정 운영에 대한 그 지지도 만족도가 떨어지고 도저히 더 이상 지지하기가 꺼려진다면 야당에게 견제할 힘을 어, 실어줄 겁니다.
몇 분이야 봐 지금.
아, 당연히 중간 투표가 핵심 쟁점이 될 것이고요.
구 분 사십이 초.
항상 대통령 당선된
십 분만 되면
꺼?
지 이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치러지는 선거는 역대 모든 선거에서 중간 투표가 있습니다.
이제 끌까?
네, 이제 여기에 친문계 불출마 이 논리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어? 껐다가 다시 껐다가 빨간 불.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를 부각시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비례대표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주장이 아직 완전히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뭐 선거 구도가 이자 대결이 됐든 삼자 대결이 됐든 결과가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선거 구도에 따라서 어, 현재 어, 선택의 그 어떤 뭐 방향이 바뀐다, 뭐 이런 것은 좀 상정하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제 이제 이재명 대표 회동을 했어요. 거기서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민주당의 우호적인 제삼 세력과도 힘을 모아야 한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선거제 결정에서 그 제삼 지대 나가 있는 정당들 좀 배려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어요. 그런 뜻이 담겨 있었을까요?
글쎄, 제가 전후 맥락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답변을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어, 윤석열 정권 심판과 정권 교체를 위해서 어, 여, 야권이 단결된 힘이 필요하다.
네.
야권의 단결된 힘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원론적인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선거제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이 뭐 전당원 투표안도 나왔다가 결론을 내리지 못하니까 돌고 돌아서 결국 이재명 대표에게 위임하기로 했어요. 어떤 결론이 나와야 된다고 보세요?
선거제는 항상 총선에 임박해서 타결되어 왔습니다.
네.
이번만 그런 것은 아니고요. 역대 아, 예외 없이 그렇게 되어 왔거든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사실 병립형과 연동형의 차이에 대해서 잘 알지도 알지 못하시고 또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네.
네, 아, 그런데 이게 있습니다. 선거 제도에 따라서 예상되는 의석수가 너무 큰 차이가 난다면 승리에 목말라 하는 지지자들로부터 동의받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네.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아, 그렇지만 또 그 약속이라는, 정치인에게 또 약속이라는 건 또 중요합니다. 아, 또 이것을 또 지켜라라는 그런 또 정치적 공세도 있지 않습니까?
네.
결국은 아, 이런 그 양쪽 속에서 어떠한 선택을 하든 그것은 저는 결단의 영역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오래 가지 않아서 어, 그 결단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송영길 전 대표가 정치 검찰 해체당을 옥중에서 창당했습니다. 총선 앞두고 송영길 전 대표, 조국 전 장관 목소리 높이고 있는데 큰 틀에서 민주당이 도움이 되, 된다고 보세요?
어, 어려운데요. 선거제 개편이 확정된 다음에나 할 수 있는 답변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운동권 청산론과 각종 정치개혁 공약 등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세요?
글쎄요, 뭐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헌신한 운동권의 청산을 주장한다는 것은 본인들이 비민주 세력이거나 반민주 세력이기 때문에 두려워하는가요? 저는 뭐 그걸 스스로 시인하는 것 같다. 저는 첫 느낌이 그랬습니다. 아니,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그렇게 참 오랜 세월 고생하신, 응? 그런 그, 응? 분들에 대해서 그걸 청산을 주장한다는 것은 민주화 운동이 두려운 거죠. 본인이 반민주 세력이니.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뭐 정치개혁 공약이 뭐가 있었나요? 저는 뭐 수도권 확대 공약 정도가 기억이 나는데 이거는 반헌법적 발상이죠. 우리 헌법에는 지역 균형 발전은 국가의 의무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 저는 아, 그건 뭐 이해할 수 없는 공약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도. 아무튼 뭐 좀 글쎄요. 각종 정치개혁 공약이라는 게 포퓰리즘부터 배운 것 같아요.
저 차는 저 가운데 서 있지?
자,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밤에도 계속 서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총선 승패가를 관건 뭐라고 보십니까?
집이 있네.
내부 분열이 더 큰 쪽이 더 큰 상처를 입게 될 것이다.
집이 하나 있네. 초소라, 초소 같기도 하고.
짤막하게 한 줄
저
뭐라고 하면
주셨습니다.
안에서 나왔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골프장이네, 저쪽에는.
골프장이야?
오른쪽이 골프장이야.
오늘 오전 여덟 시 십 분을 기해서 강원 태백시의 대설경보가 발효됐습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서 외출을 가급적 피해 주시고 운전 시에는 고갯길, 교량 등의 얼음이 언 구간은 특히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거리를 확보한 뒤에 천천히 운행합니다.
음.
비닐하우스, 임시 건축물 등은 미리 점검하고 임시 패널을 이용한 구조물은 눈이 쌓이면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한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상 행정안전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경향신문 박순봉 기자와 건강보험
영동지방이네? 연
음, 태백, 지금
종합계획에
영, 영서
태백이라.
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박 기자, 어서 오세요.
영서지방이라서 좀 불편한가 보다 그래.
네, 안녕하세요.
정부가 어제 건강보험 제도를 개편하는 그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여기 영서, 영동이지, 지금.
눈에 띄는 게 의료 이용이 적으면 바우처로
대관령을 넘었잖아.
그러니까 영서지.
돌려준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건강보험을 악용해가지고 불필요하게 과잉 치료를 받는다거나 이런
영서, 어. 태백도 영서, 영동이지.
영서야 영서.
사례들이 좀 있잖아요.
태백.
그러니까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못 쓰게 제한하는 방식도 있지만 반대로 좀 덜 쓰는 사람한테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도 있거든요.
이쪽이잖아. 영월, 상, 저기 태백, 정선 다 영동, 영서야 영서.
이번에 정부가 내놓은 방식이 바로 인센티브 방식입니다.
원주,
그러니까 평소에 의료기관 잘 이용 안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평창.
뭐 건강이 괜찮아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건강관리를 잘해서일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사람들한테는 납부한 건강보험료의 최대 십 퍼센트를 돌려주겠다라는 거고요. 다만 상한액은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아주 뭐 특수 사례긴 하지만 그 연봉 삼십억의 일타 강세 사례를 보니까 건보료를 오천만 원 이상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한정 올려서 줄 수는 없는 거고 최대 십이만 원까지 그렇게 환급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환급을 말씀해주신 바우처로 하는 건데 이 바우처를 받게 되면은 병원이나 약국에서 쓸 수가 있어요. 이제 아직 구체적인 방식까지는 나오지 않았는데 뭐 분기별 일 회 미만 아니면 연 삼 회 이하로 이렇게 병원이나 의료기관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바우처로 돌려주는
음.
음,
안을 지금 복지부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십 분 되지 않았어?
병원을 잘 안 가는 사람한테 다시 이제 병원 가서 쓸 수 있는 바우처 준다는 건데 그럼 결국 쓰지 못할 수도 있는 거네요.
지금 육 분, 칠 분 됐어.
그때 이제 복지부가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게 사용을 만약에 안 하게 되면은 누적을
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어?
시켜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뭐 평소에 잘 병원 안 갈 수도 있지만 평생 안 가기는 좀 어렵잖아요.
아, 저기 차 오는 데로 가야지. 여기는 골프장이니까.
물론 그렇게 하면 가장 좋겠지만.
나중에 몰아서 갈 수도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누적을 해줬다가 언젠가 한번 가게 됐을 때 이렇게 모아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적립해주는 그런 방안을 내놓은 겁니다.
일단은 우선 시범 사업을 할 예정인데 청년, 그러니까 이제 만 이십 세에서
네.
차, 저 차들이 어디로 가는 거지, 저거는?
삼십사 세 사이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시범 사업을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효과가 괜찮다. 이제 좀 젊은 층을 한 거는 상대적으로 좀 덜 쓸 가능성이 있잖아요.
잠깐만, 여기서 봐, 잠깐 봐봐. 어디로 가는지.
그래서 이제 그 효과를 따져보고 다른 연령대로 확대하는 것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반대로 의료기관 너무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는 이게
그런 사람들한테는 어떤 조치를
네.
고속도로로 가는 거지.
하게 됩니까?
어, 고속도로로 가나 봐.
본인 부담률을 높이기로 했는데 이게 배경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의료 쇼핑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 저 일로, 일로 가는 건 뭐야? 저 버스가 파랑,
네.
그러니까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불필요한 진료 너무 많이 받는 환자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의료 서비스를 특히
저, 저, 저 이쪽으로 가면 안 될까?
저 간판을 못 봤어.
과다하게 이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좀 부담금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주로 의료 쇼-, 쇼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용평 리조트인데 절로.
그리고 이런 상황에 더해가지고 지금 건강보험 재정도
음.
저는 용평 리조트야.
앞으로는 좀 걱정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냥, 그냥 이대로 가?
뭐 현재까지 건강보험 재정이 우리나라가 나쁜 편은 아닌데
어?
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적자로
제일 빠른 길이지.
음.
전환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어느 정도는 좀 당연한 얘기인데 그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그래요. 돈을 내는 사람은 줄어들고 이용하는 사람은 많아지는
예.
어우, 뭐야.
그런 인구 구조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지출을 좀 줄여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제 종착을 하게 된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일단 정부가 과도하게 의료 쇼핑하는 사람들을 본인 부담률 높이기로
대관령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게.
대관령으로 가는 건데 너무 멀잖아?
했는데 근데 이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좀 극단적인 사례들을 이제
여기서 몇 킬로야, 대관령?
대관, 잠깐만.
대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정부가 예로 든 게 있는데 연간 이용 횟수가 삼백육십오 회가 넘는 사람들.
너무 멀잖아. 여기서 차라리 저기
이건
평창,
한 달에 한 번 이상.
사실 그렇죠.
평창 아이씨로 가, 해볼까?
그리고 산술적으로 봐도 병원이 매일 열진 않거든요.
평창 아이씨?
그럼 하루에 일 회 넘게 초과해가지고 간다라는 그런
어?
이거.
의미가 되는 거고, 즉 이 얘기는 하루에도 몇
평창 아이씨?
더 가까운가?
군데씩 병원을 다닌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는 본인 부담금을 구십 퍼센트까지 높이겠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오는 칠월부터 적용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평창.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제 일단 뭐 절대적인 숫자로도 높게 느껴지시겠지만 기존에 어느 정도인지 비교해보면 확실히 체감이 되실 텐데, 기존에는 물론 뭐
예.
여기 있다.
그 치료의 종류, 진료의 종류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됐다라고 하거든요.
어, 원주 방면.
근데 이걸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거니까 이제 좀 본인 부담금이 굉장히
네.
안내?
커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까도 방금
안내해?
여기 있다. 어.
말씀드렸지만 뭐 정상적으로
어?
어.
이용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복지부 설명으로는 소수의 불합리한 이용자들이 있다. 그 기존에 일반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전혀 차이가 없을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
웬만큼 많이 가도 큰 걱정은 안 해도
일 점 이 킬로미터 가서
아유, 사, 아유, 삼십,
된다, 그런
좌회전.
그렇죠.
거네요.
정상적으로 이용하면은 문제가 없다고 보면 될 것
삼십삼 킬로미터야, 멀어.
삼십삼 킬로미터?
같아요.
역시 저는 그럼에도 이런 이
아유, 그럼 못 가.
그럼 저기 평창 대관령 아이씨도 멀잖아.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게 이제 재정 문제도 그렇지만 네.
대관령 아이씨는 더 쳐봐야 설경가.
꼭 치료받아야 될 사람이 적기에 치료받는 그런
그럼 삼십삼 킬로미터다.
어.
문제하고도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그렇죠. 또 꼭 치료받아야 되는 사람이 기다려야 되고 뭐 그런 기회가 좀 박탈되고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요. 네네. 혼합진료 금지도 추진됩니다. 우선 혼합진료가 뭔가요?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진료가 있고 적용이 안 되는 진료가 있잖아요.
대관령 아이씨.
이걸 섞어서 같이 진료하는 걸 얘기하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물리치료는 건강보험이 적용이
아니, 아니, 원주 방면.
아자.
되거든요. 근데 도수치료는 건강보험이 적용이 안 돼요.
네.
그래서 병원에선 이걸 함께 권하거든요.
원주 방면?
도수치료도 받고 물리치료도 받으세요. 이렇게 함께
음.
에이.
권하는데 이런 거를 혼합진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급여 항목에다가 비급여 항목도 끼워가지고 진료를 하게 되는 거죠. 뭐 다른 사례로는 백내